28일 삼성전기 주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삼성전기는 2분기 양호한 실적 전망에 주가가 반등에 나서고 있습니다. 28일 종가는 500원 오른 13만 5,500원에 장을 마쳤습니다. 52주 최고가는 19만 9천원, 최저가는 12만 6,500원입니다. 삼성전기는 반도체 기판의 저수익 사업을 중단하고 고부가가치 제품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카메라 모듈은 미국 전기차 업체에 공급을 시작하면서 스마트폰 시장 둔화를 상쇄할 전망입니다. 삼성전기의 분기별 실적은 기복이 있지만 성장하는 모습입니다. 대신증권은 삼성전기의 올해 2분기 매출액이 2조 4,980억 원, 영업이익이 3,577억 원에 이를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삼성전기의 최대 주주는 삼성전자로 지분 23.69%를 갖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최대 주주는 삼성생명입니다. 삼성전기는 외국인의 비중이 25.9%, 소액주주 비중이 67%에 달합니다. 지난 한 달간 투자 주체별로는 개인이 136만 9천 주를 순매수했습니다. 외국인은 91만 6천 주, 기관은 45만 8천 주를 각각 순매도했습니다. 삼성전기는 손바뀜이 자주 이뤄지고 있습니다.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TV가 특허 출원한 BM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